남자 고등부 400m 주역들을 모셨습니다. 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, 대구체고 김정현입니다.
네, 전남체육고등학교 3학년 재학 중인 배건율입니다.
광주체육고등학교 2학년 나현주입니다.
네, 400m에서 가장 높은 1, 2, 3위에 오른 3명의 선수인데요. 먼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육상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이 선수들께서 400m의 매력 한 번씩 얘기해 주시죠.
네, 그 마지막이 진짜 재밌는 것 같습니다. 400m는.
네.
예, 근력과 근지구력이 같이 함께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네.
마지막에 이제 끝날 때 이제 엉덩이 아픔이 제일 매력입니다.
네, 엉덩이가 아프다고요?
네.
아, 어떤 부분에서 그러면?
이제 마지막에 끝날 때는 갑자기 엉덩이가 훅 아프더라고요.
아, 네, 그렇습니다. 각인각색의 또 매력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 400m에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3명의 선수 모두 순위권 안에 들었어요. 그런데 선수들끼리 또 경쟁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3명 모두 굉장히 친해 보여요. 어떠신가요?
네, 저희 셋이 친한 것 같습니다.
예, 안 친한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그런데 배건율 선수가 아까 보니까 김정현 선수 또 손을 잡아서 일으켜 세워주시더라고요.
네, 상비군 훈련 때 같이 친해지면서 같은 종목이다 보니까 친해진 것 같습니다.
저 혼자 2학년인데 이제 점점 이제 상비 훈련 들어가면서 이제 형들이랑 많이 친해지고 싶습니다.
네, 형들과 또 함께 서 있으면서 2학년임에도 불구하고 또 3위까지 오른 대단한 나현주 선수입니다. 이제 올 시즌 앞두고 다들 이제 가지고 있는 목표들이 있을 텐데 한 번씩 들어볼게요.
네, 저는 올해 447초 5를 뛰는 것이 목표입니다.
447초요?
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, 저는 올해 400 기록에 46초대를 진입하는 것이고, 네, 그렇습니다.
또 다른 목표 없으신가요?
일단은 고등학교 부분에서 1등 자리를 계속 쓰면서 졸업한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저는 일단은 48초를 진입하는 게 제 첫 번째 목표입니다.
네, 48초 진입이 목표라고 해주셨는데 그런데 올해 이제 9월에 또 아시안 게임이 있지 않겠습니까? 또 선수들, 여기 나와 있는 선수들 중에 국가대표에 오를 수도 있는 가능성들이 다들 있는데 각자에게 국가대표라는 어떤 의미인지 한번 들어볼게요.
국가대표는 평생 운동하면서 꿈인 것 같습니다.
네, 평생의 꿈이라고 하셨고요.
네, 국가대표는 모든 종목 통틀어서 이제 사람들이 한 번씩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각자 하나씩 가지고 있는 목표라고 말씀해 주셨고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볼게요.
국가대표는 일단 국가대표가 되고 싶은 첫 번째 꿈입니다. 네.
아, 네, 첫 번째 꿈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끝내기에 앞서서 각자 선수들의 장점을 다른 두 명의 선수들이 한 번씩 말씀해 주셔 볼 건데 먼저 배건율 선수의 장점부터 들어볼게요. 자, 선수들이 직접 들고 얘기하면 됩니다.
말하면 돼요?
네.
배건율, 건율이는 일단은 스피드와 근지구력이 다른 선수보다 유리한 것 같습니다. 유리하고 잘 뛰는 것 같습니다.
정현이 형은 일단은 마지막에 엄청 그냥 말을 못하는데? 아, 죄송해요. 편집. <laughs>
아, 자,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친해서 더 이제 장점이 많은 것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엔 이제 김정현 선수 한번 장점 들어볼게요.
정현이는 일단은 후반까지 스피드가 거의 죽지 않고 계속 밀고 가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아, 네, 동의한다는 말씀으로 이해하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나현주 선수의 장점도 한번 들어볼게요.
네. 현주는 2학년인데도 이렇게 통합부 와서 매었다는 거 보면은 잘 뛰는 선수일 것 같습니다.
현주는 제가 알기로는 레슬링 하다가 육상 넘어온 지 막 안 된 것 같은데 재능이 일단은 충분한 것 같고 또 스피드와 지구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마지막으로 올 시즌 선수들의 각오 한마디씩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건율 선수부터 이제 한번 돌아가 볼게요.
네, 저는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에게 실망을 주지 않고 더욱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기록으로 더 좋은 성과로 오겠습니다.
네, 저는 올해 더 좋은 기록을 뛰어서 건율이 이기고 싶습니다.
저도 코치 선생님과 감독 쌤이 이제 지도를 열심히 하시면 저도 일단은 그냥 꼭 48초를 뛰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남자 400m 고등부 영웅들을 만나봤습니다. 배건율 선수, 김정현 선수, 그리고 나현주 선수였습니다.